우리나라 불자라면 금강경을 이미 읽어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유명한 구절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할 자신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금강경의 응무소주를 어떻게 이해하여야 바르게 아는 것일까? 원래 금강경은 어려운 경이다. 금강경은 결론만 내렸지 설명하는 내용이 별로 없다. 능엄경이 설명하는 초급 과정이면 금강경은 결론만 정리하는 고급 과정이다. 그래서 능엄경을 이해하지 못하면 금강경을 결코 이해할 수가 없다. 절집에서 경전 공부를 할 적에 능엄경을 제일 먼저 배우는 이유가 있었다. 능엄경에서 진짜 마음을 터득하지 못하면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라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구절은 자신있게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상으로 아난은 일곱 차례에 걸쳐서 보는 견을 중심으로 하여 마음의 처소를 몸의 안팎, 중간 등등에서 찾아서 제시하였다. 그런데 아난이 생각하는 마음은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경계에 반응하는 망심이었다. 우리가 일상의 경계를 분별하는 망심을 아난 자신의 마음으로 알고서 여기저기 찾아본 것이다. 옛부터 이 법문은 아난의 일곱 처소에서 마음을 찾아본 법문이라고 해서 칠처징심 법문이라고 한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아난이 생각하는 마음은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경계에 반응하는 망심이었다. 이 마음이 거지를 보고 불쌍하다는 생각을 해서 보시를 하겠다. 그럼 거지라는 모습을 보고 지 마음이 불쌍하다는 마음이 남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마음은 육근을 대상으로 해서 생기는 육근이, 육진을 대상으로 해서 생기는 육식을 이야기해요. 육식. 그렇죠? 육식. 자, 안식. 안, 안이 색을 보고, 그 다음 여기 이제 안식을 일으키는 내 눈으로 물체를 보고, 아, 지금 칠판을 보면, 아, 요 흰 칠판이네, 이런 생각이 식이야. 요것을 통틀어서 우리가 뭐라 하죠? 시각 현상이라 하죠. 시각 현상. 그 여기 근도 있고, 진도 있고, 식도 있고 다 있어요. 그 우리는 그냥 시각 현상인데, 그럼 시각 현상을 사실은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나, 이게 문제라. 부처님 주특기가 분석의 대가거든. 분석의 대가. 예? 부처님은 나라는 존재가 있습니까? 영혼이 있습니까? 이리 물으니까 그럼 나라는 존재를 좀 따져보자. 요거는 몸으로 되어 있는 거하고 마음 작용하고 두 가지다. 그 몸은 색이고 마음 작용을 자세하게 분석하면은 수상 행식이다. 그 색은 기준으로 된 것이니까 내가 없고, 수상 행식도 따져보면은 내가 없다. 따라서 내라는 것은 있는 것이다. 요래 하는 게거든. 부처님 이제 논법입니다. 시각현상이 있습니까? 이라고. 우리가 시각현상, 어, 분명히 눈으로 색깔을 보고, 아, 희구나 하는 생각을 일으킵니다. 그럼 시각현상이잖아요. 그럼 시각현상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여기에서 일어나느냐? 여기에서 일어나느냐? 여기에서 일어나느냐? 그럼 요거 요거 세 개가 서로 화합해서 일어난다. 이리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과 이것과 이것은 서로 다른데 어떻게 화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눈이니까 이거는 지각작용이 있고, 지각작용이 있고, 이놈은 물질이니까 지각작용이 없단 말이지. 지각작용이 있는 거 없는 거는 전혀 성질이 다른데 그게 어떻게 화합이 될 수 있냐? 같이 성질이 같아야 화합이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시각현상은 없는 것이다. 그렇게 부처님 설명할 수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뭡니까? 육근, 육진, 육식, 이거 십팔 개라 해요. 십팔 개라 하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시각현상, 청각현상, 또 후각현상, 그렇죠? 미각현상, 또 촉각현상, 그 다음에 지각, 생각하는 거. 요 여섯 개의 현상. 그럼 우리가 이 여섯 개 현상 빼고 뭐 있습니까? 우리라 하는 것이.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생활하는데 그 생활을 하는 것은 전부 다 시각현상 아니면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지각현상이에요. 여기에 다 들어가. 그럼 이 칠판에 어디 들어가죠? 칠판은? 시각현상에 들어가죠. 소리가 들리면 그거는 청각현상이 다 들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눈 떠서 잠들기 전까지는 전부 다 합해봤자 여섯 가지의 육각현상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육각현상은 이제 부처님은 아 이래 간단하게 안 되지. 그럼 시각현상은 안검, 색지, 안심, 그리고 체격하는 분석이죠. 예? 부처님 주특. 이래가지고는 이거 말 아무것도 없다. 결론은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이거 빈 것이 아니냐. 그런데도 우리는 역시 뭐합니까? 눈만 뜨면 시각현상, 청각현상, 후각, 미각, 촉각, 지각을 하잖아. 예? 아무것도 없다 하는데. 그래서 요 지금 이야기 그 이야기예요. 예? 그런데 아난이 생각하는 마음은, 아난이 지금 마음이라 하는 건 뭐냐? 이거거든, 이거. 시각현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육각현상은 지 마음이라고, 요게 지 마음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그렇잖아. 시각현상이 일어나면 아는 놈 그게 지 마음이에요. 보는 놈. 소리가 나면 들리는 놈 그놈이 지 마음이에요. 냄새 나면 코로 못, 냄새 맡는 그놈이 지 마음이잖아. 그러니까 그 마음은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경계에 반응하는 마음이야. 이게 망심이라 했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게 없어지면은, 색이 없어지면은 시각현상이 없어지지요. 어떨 때는 있고 어떨 때는 없고 이러면 그거는 진짜가 아니잖아. 예? 있으면 항상 있던가 없으면 항상 없던가 이래야 되지. 이게 있으면은 시각현상이 생기지. 요거만 속 빠지면은 시각현상이 없다. 그럼 여기서 시각현상이 없다 할 때는 어떻게 되냐? 요거는 있는데 요거는 없는데 요거는 있네. 그럼 이게 있어도 볼 대상이 없으니까 눈이라 하는 게 성립이 안 돼. 이제 부처님이 쓰는 법이지. 야, 이게 없으면 이거 있다고 할 수 있느냐? 이제 이걸 들어오나. 예? 예컨대 요만한 놈이 있으면 요거보다 요라면 요거 긴 놈이지요. 요거보다 요거는 짧은 놈. 그래, 짧다 길다 하는 이야기는 요것을 두고 요래하는 거죠. 여기 없으면은 길다 짧다라고 하는 말이 성립이 안 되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이는 물체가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보는 놈이 눈이.